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2021년 8월 15일 광복 감사주일 예배를 다같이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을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광복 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사랑하시고 지금까지 함께 하신 걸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은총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참회의 기도드립니다. 종소리와 함께 참회의 기도드리고 두 번째 종소리가 날 때까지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아멘. 이제 찬송가 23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오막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신약의 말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네, 오늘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 말씀 가지고 찬송하며 감사하며 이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교회 성도 여러분에게 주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빕니다. 오늘 강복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강복감사주일처럼 이렇게 좋은 일도 있고 또 나쁜 일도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일도 있고 노래 부를 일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는 것이 예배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삶이 예배이고 예배가 곧 삶이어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고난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감사기도를 드리십시오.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찬송하십시오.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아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에서 6장까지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계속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우리에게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으니 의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었으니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조심하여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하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처럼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데요. 첫 번째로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라고 했습니다. 자세히 주의하라, 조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자세히는 말은 엄격, 또 정확, 치밀, 완벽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는 선수들은 완벽하게 기술을 소화해야 합니다. 운동장에서 달음질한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을 얻는 자는 하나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고 했습니다. 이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고자 한다고 바울이 우리에게 고린도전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성공적으로 복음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열심과 의지뿐 아니라 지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은 이리와 같고 우리 그리스도인은 양처럼 약합니다. 그러기에 비둘기처럼 순결한 마음 가지고는 부족하고 뱀처럼 지혜로워야 합니다. 우리가 지혜롭게 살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 두 번째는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합니다.
로마서에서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레슬리 웨더헤드는 하나님의 뜻 분별하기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뜻 분별하기. 첫째는 양심을 따르라. 둘째는 상식을 존중하라. 셋째는 그리스도인 친구들의 조언을 들으라. 넷째는 신앙 서적을 읽으라. 다섯째는 교회의 말에 귀 기울이라. 여섯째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직접 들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마음을 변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고 했습니다. 로마서에서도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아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까? 세 번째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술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는 방탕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성령 충만으로 성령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령 충만한 예배가 바로 찬송하며 감사하며 드리는 예배라고 했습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마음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라고 했습니다. 또 모든 일에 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바울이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바울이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지혜롭게 살아라. 세월을 아끼라. 시간을 벌라고 했습니다. 시간만 낭비하고 세월만 보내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성령이 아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했습니다. 이제 바울은 결론으로 그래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 순종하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적 생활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 순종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뜻없이 무릎 꿇고 운명에 맞게 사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으로 찬송하며 감사하며 지혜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찬송하며 감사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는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 성도들이 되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찬송가 460장 뜻없이 무릎 꿇는 찬송 같이 하겠습니다.
끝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채소사 독수리 날도실 주 뜻이 이루어지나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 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아빠 있는 곳 주 거기 계셨소. 그 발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사나니. 아멘. 축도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참으로 죄의 종이 되고 여러 가지 모든 것들에 얽매여서 힘들고 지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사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 독생자를 우리 위해서 이 땅에 내려보내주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정말 그리스도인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지를 고민하고 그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 뜻을 찾아 찬송하며 감사하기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 모든 성도들에게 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